요 사진을 약간 요, 약간 이 질감 종이 접힌 느낌 있죠? 종이 접힌 것처럼 질감을 줄 수가 있습니다. 합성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볼게요. 여기 보시면 원래 이, 이런, 이렇게 됐었죠. 근데 합성을 하면은 뭔가 이렇게 이런 무늬가 좀 달라지죠. 이런 느낌이라든지 또 다른 걸 볼게요. 이렇게 보면 여기 철판 무늬 들어간 게 보이시나요? 이렇게 철판 무늬라든지 또 하나만 더 넣어보죠. 여기 보시면 물방울 무늬가 들어갔죠. 그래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할 수 있는 게 이제 오늘, 오늘날 블렌딩 모드라는 겁니다. 어떻게 하면 이제 요 종이 있죠. 이 종이를, 이 파일을 여기다 이렇게 갖다 놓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해서 위치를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크기가 다르면 컨트롤 T로 조절해 주시면 되고요. 이 상태에서 이제 블렌딩 모드가 어떤 거냐면요, 레이어를 보겠습니다. 이 레이어에 보시면 여기 노멀이라는 게 보이나요? 노멀? 기본이라는 뜻이죠. 노멀을 누르시면 되고요. 이 노멀 누른 다음에 다시 첫 번째 노멀 누르겠습니다. 노멀 누른 다음에 다시 요걸 클릭할게요. 노멀을. 이렇게 클릭을 하시고요. 이렇게 클릭을 하게 되시면 여기 파란불이 이렇게 들어옵니다. 이 파란불이 이렇게 들어와요. 여기에 이제 파란불이 이렇게 이렇게 파란불이 들어옵니다. 여기에 노멀이란데. 요 상태에서 키보드 있죠? 키보드. 키보드 방향키 보이시죠? 이렇게, 이렇게 클릭하고 키보드 방향키로 아래 있죠? 방향키 아래로 한번 눌러볼게요. 그렇게 계속 누르다 보면은 뭐가 돼요? 이렇게 계속 누르다 보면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합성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합성이 돼요. 그래서 제일 자연스러운 걸 찾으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소프트 라이트가 제일 자연스러운 것 같네요. 이거 보면 이름이 있어요. 여기 이름이 있는데 여기서 오버레이라든지 소프트 라이트라든지 이게 제일 자연스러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상황에 따라 틀립니다. 종류가 많은데 그냥 이렇게 바꿔보면서 직접 보는 게 낫습니다. 그리고 이제 나는 이 부분은 이제 표시하고 싶지 않다. 레이어 마스크 눌러서 브러쉬로 이 부분을 이렇게 지워줍니다. 이렇게 해봤으면 다른 사진도 하나 가져와 보세요. 이번엔 철판을 하나 이렇게 가져와 보세요. 철판을 가져오신 다음에 이 철판 사진도 이렇게 갖다 놓으세요. 그 다음에 컨트롤 T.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블렌딩 모드 가가지고 자연스러운 거 찾으면 됩니다. 어, 이게 제일 적당하네. 얘는 오버레이네요. 그래서 얘를 레이어 마스크 눌러서 브러쉬로 이 부분을 살 지워주세요. 그 다음에 물방울도 이렇게 가져오셔서 블렌딩 모드로 가서 레이어 마스크 가서 물 사진도 이렇게 가져오셔가지고 이동툴로 이렇게 가지고 가셔서 컨트롤 T, 그 다음에 블렌딩 모드 그래가지고 레이어 마스크 하셔가지고 브러쉬로 물에 빠진 느낌도 낼 수가 있습니다. 나가보, 나가 볼게요. 파일에 new를 하겠습니다. 아, new가 아니라 글자를 먼저 쓰겠습니다. 그래. 글자를 먼저 쓸게요. 여기다가 T를 눌러가지고 글자를 천사다방 엔젤리를 쓰죠. 천사다방이라고 치겠습니다. 그 글자는 검정색으로 칠할게요. 검정색으로 해서 글자를 천사다방이라고 치겠습니다. 뭐 다른 글자 쓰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할 거냐면요, 이제 레이어 하나 추가하셔야 돼요. 레이어 하나 추가하시고 여기 보시면 이제 사각선택 툴 있죠. 사각선택 툴로 빼다 반드시 영으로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첫 번째 걸로 하신 다음에 이렇게 사각선택 툴로 선택 영역을 잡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다 테두리를 줄 거예요. 에디터에 필, 아, 스트로크라고 있습니다. 에디터에 스트로크 눌러주신 다음에 이게 두께예요. 오 정도 주시고 그 다음에 컬러는 똑같이 검정 갈게요. 그리고 인사이드가 안쪽에다 주는 겁니다. 에디터에 스트로크 다시 에디터에 스트로크 가가지고 오 검정 인사이드입니다. 오케이 누르면은 생기고요. 컨트롤 D 눌러가지고 선택 영역 해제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할 거냐면요, 요거 두 개를 합쳐야 돼요. 어떤 기능을 쓸 거냐면요, 컨트롤 T 눌러가지고 이 워프, 이, 요 기능을 사용할 거예요. 근데 지금 이게 비활성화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레이어가 두 개 이상이면은 이 기능을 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요 두 개 레이어를 합칠 겁니다. 그래서 그룹화 말고요. 그래서 이거는 레이어를 아예 합쳐 하나로 만들어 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레이어 병합이라고 합니다. 라고 하죠. 컨트롤 숫자 이가 아니라 알파벳입니다. 컨트롤 알파벳 이입니다. 숫자 이가 아니라 알파벳 이예요. 그래서 이 이는 머지란 뜻입니다. 머지. 머지란 뜻이고요.
어제 요 이자입니다. 그래서 이를 뭐 이, 그러니까 M은 다른 단축키가 있어서 얘들은 이제 이, 단축키 이를 이로 만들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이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 알파벳 E는 다른 단, 알파벳 M은 다른 단축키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 E를 쓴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두 개를 얘 누르고 Shift 누른 상태에서 얘를 잡으시면 돼요. 그래서 얘 컨트롤 E를 누르, 이제 컨트롤 E를 누르면 분해가 안 돼요. 그러니까 그룹화 같은 경우는 컨트롤 G 눌러가지고 다시 얘를 분해하고 싶다. 그럼 컨트롤 Shift G를 누르면 얘 분해가 됩니다. 그러니까 컨트롤 그룹화 같은 경우는 내가 얼마든지 분해를 다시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거는 이제 컨트롤 E를 하면 얘가 레이어가 하나가 돼버리면서 분해가 안 된다 생각하시면 돼요. 이건 아예 그냥 하나로 만들어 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그룹화랑 다른, 다른 개념입니다. 그러니까 그룹화는 그냥 통으로 묶어버리기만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언제든지 해제가 가능합니다. 근데 이 컨트롤 E는 아예 그냥 통으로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해지가 안 된다 보시면 돼요. 그래서 컨트롤 알파벳 E로 얘를 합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상태에서 컨트롤 T, 마우스 오른쪽 버튼 워프라고 있습니다. 이거 누르신 다음에 이렇게 당겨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최대한 이렇게 수평이 되게, 이렇게 최대한 수평이 되게 해주세요. 이렇게 최대한 수평이 되게. 그리고 엔터키 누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최대한 여기에 이로, 요, 요거랑 이렇게 수평이 돼야지 제일 자연스러워요. 그 다음에 이제 그 화장실, 화장지 중에 엠보싱 화장지라고 있죠? 볼록, 볼록, 볼록. 그래서 엠보싱이라고 하죠? 그래서 그 이제 볼록한 느낌을 낼 거예요. 그래서 엠보싱 화장지처럼 이런 이제 emboss 효과라고 합니다. 필터 Stylize에 보시면 emboss라고 있습니다. Emboss. Emboss라고 있어요. Emboss. 이게 이제 엠보싱 화장지 생각하시면 돼요. 엠보싱 화장지. 볼록한 느낌. 이걸 딱 누르시면은 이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요, 요 그냥 백삼십오에 삼이 제일 적당하도록 해봤는데 요, 백, 요 기본값이 제일 적당합니다. 기본값이 백삼십오 도에 삼, 백. 이게 가장 기본값입니다. 그리고 오케이 눌러주시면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블렌딩 모드라고 있습니다. 블렌딩 모드를 아까 좀 노멀로 잡은 다음에 아까처럼 블렌딩 모드로 바꿔주시면 어, 이거 진짜, 어, 진짜 있는 것 같네요. 진짜 원래 있던, 있었던 것 같네요. 이렇게 보면. 예, 이런 오버레이라든지, 어, 소프트가 이게 더 자연스럽네요. 진짜 이 컵에 원래 이런 무늬가 있었던 것처럼 보여버립니다. 그래서 먼저 어떻게 할 거냐면 이용을 이로 데리고 오셔야 됩니다. 그래서 요 매직봉으로 요 배경을 한번 클릭을 할게요. 그 다음에 컨트롤 쉬프트 아이, 그 다음에 이동 툴로 얘도 이렇게 가져가겠습니다. 컨트롤 T에서 이렇게 용을 이제 붙여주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블렌딩 모드 이용해 가지고요. 이런 식으로 용 한 마리 붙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용 한 마리 붙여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나비 있죠? 매직봉으로 이 나비, 나비를 한 여기 한 오십 정도 잡으시면 되고요. 매직봉. 숫자가 높을수록 더 많은 영역을 잡습니다. 그래서 이 한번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럼 나비만 배경이 선택이 돼요. 그래서 컨트롤 쉬프트 아이 눌러가지고 이동 툴로 나비도 데리고 오겠습니다. 이번에는 좀 이마에다 해볼까요? 이마에다 나비 한 마리 문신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나, 이마에도 제가 문신을 줬습니다. 마찬가지로 매직 요 배경을 클릭하는 겁니다. 매직봉으로 이 배경을 클릭해서 컨트롤 쉬프트 아이, 그 다음에 이동 툴로 얘를 이렇게 갖고 오겠습니다. 그래서 컨트롤 T를 눌러서 이렇게 배경을 맞춰주세요. 이렇게 맞춰주시고 위치를 맞춰주시고 다시 이제 컨트롤 T를 다시 누를게요. 이번에는 이게 이렇게 요걸 맞춰야 되잖아요. 아까처럼 마우스 오른쪽 버튼 off 기능 이용하겠습니다. 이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최대한 여기 비슷하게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누르고 다시 컨트롤 T로 해서 또 크기 조절해 주시고, 그래서 이 상태에서 블렌딩 모드를 이렇게 바꿔주시면은 이렇게 하시면은 이렇게 자연스럽게 합성이 됩니다. 얘는 이제 multiply가 제일 자연스럽네요. 해볼게요. 일단은 요, 요 사람이 기준입니다. 사람이 요 기준이고요. 순서는 내 마음대로 아무거나 바꾸셔야 됩니다. 사람을 기준으로 해가지고요. 요 사진 세 개를 합성할 겁니다. 그래서 순서 내 취향대로 뭐 내 마음대로 가져주셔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요거 있죠. 이 먼저 은하수를 먼저 제가 가져올게요. 은하수를 이렇게 가져올게요. 은하수를 이렇게 배치해 주시고 이제 블렌딩 모드 이용해서 이렇게. 그 다음에 좀 불필요하다 싶은 부분은 레이어 마스크 아까처럼 살살 지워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런 부분. 그 다음에 얘는 필요 없으니까 꺼주세요. 그 다음에 이 날개도 마찬가지로 이동 툴로 바꿔보겠습니다. 얘도 블렌딩 모드 이용해서 이런 걸로. 그 다음에 또 불필요한 부분은 레이어 마스크 이용해서 이걸 살살 이렇게 지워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꺼주시고요. 네, 보랏빛 합성용도 마찬가지 이동 툴 이용해서 이렇게 바꿔주시면 됩니다. 또 블렌딩 모드. 또 마찬가지로 불필요한 부분은 레이어 마스크 이용해서 이렇게 살살 지워줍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자연스럽게 합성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일단 글자를 쓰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글자를 써주시고요. 그래서 얘는 에프엑스 Gradient Overlay 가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얘를 영도로 하시고요. 얘를 클릭해서 더블 클릭. 여기 한 진한 보라색 같은 거 찍을 거고요. 이런 색깔 찍어주시고 오케이. 더블 클릭하고 연한 색으로. 연한 색을 딱 찍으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글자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여기 드랍 섀도우 이렇게 드랍 섀도우를 이렇게 넣어주실게요.
그래서 오케이 누를 거고요. 그 다음에 이 글자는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